한 제자가 부처님을 찾아와 말했습니다. 스승님, 저는 요즘 자주 화가 납니다. 누군가 무심코 던진 말에도 속이 상하고 분노가 올라옵니다. 작은 실수에도 나 자신에게 짜증을 냅니다. 불안은 끊임없이 밀려와 마음을 무겁게 만들고요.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그 말을 들으시고는 작은 돌을 하나 주워 들며 제자에게 물으셨습니다. 내가 길을 걷다 이 돌에 걸려 넘어진다면 누구를 탓하겠느냐? 제자는 망설이지 않고 대답했습니다. 그야 제 부주의지요. 돌은 그 자리에 있었을 뿐입니다. 부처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부드럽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 세상도 그러하니라. 세상은 마치 길 위의 돌과 같다. 그저 그 자리에 있을 뿐. 문제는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이다. 감정도 마찬가지다. 누군가의 말, 어떤 상황은 그저 하나의 돌일 뿐. 그 돌에 걸려 넘어진 것이 감정이고 고통이다. 하지만 그 돌을 피해가거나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면 된다. 세상은 감정을 만들지 않는다. 그 감정은 내 마음속에서 시작되는 것이니라. 제자는 잠시 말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스승님, 그렇다면 이 모든 감정이 저로부터 시작된다는 말씀이십니까? 부처님은 고요한 미소를 지으며 천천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래, 감정은 밖에서 오는 듯 보이지만 사실은 너의 바람에서 피어난다. 사람은 늘 무언가를 기대하고 원하느니라. 원하는 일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실망하고 기대했던 모습과 다르면 분노하느니라. 불안이란 아직 오지 않은 미래를 쥐려는 집착이고 짜증은 지금 이 순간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저항이니라. 감정은 일어날 수 있다. 그러나 그 뿌리를 들여다보면 늘 내가 이래야 한다는 생각이 자리하고 있다. 그 생각이 무너질 때 고통이 함께 올라오는 것이니라. 그러니 감정이 올라올 때마다 스스로에게 물어보아라. 나는 지금 무엇을 기대했는가? 나는 지금 무엇에 집착하고 있는가? 그 물음은 너를 감정의 소용돌이에서 밖으로 이끌어줄 것이다. 부처님께서는 자리에 앉아있는 제자에게 나뭇잎 하나를 건네주셨습니다. 이 나뭇잎을 보아라. 바람이 불면 흔들리고 비가 오면 젖지만 그것은 자신을 지키려 하지 않느니라. 그저 흘러가고 떨어지면 그 자리에 머문다. 하지만 사람은 감정이 흔들릴 때 그 흔들림을 멈추려 애쓴다. 내가 지금 흔들리고 있다는 사실을 부정하고 억누르려 하지. 그 억누름이 고통이 되고 더 큰 짜증이 되어 되돌아오는 것이니라. 마음이란 나뭇잎처럼 유연해야 한다. 흔들릴 땐 흔들리되 그 흔들림에 저항하지 말고 그저 있는 그대로 바라보아라. 감정이 올라올 때 억지로 눌러 이기려 하지 말고 아, 지금 이런 감정이 올라오는구나 하고 그저 알아차리거라. 그 순간 너의 마음은 이미 그 감정에서 한 걸음 벗어난 것이니라. 흘러가는 나뭇잎처럼 마음도 흐름에 몸을 실으면 고통은 자연스레 옅어질 것이다. 부처님은 찻잔을 하나 들고 제자에게 물으셨습니다. 이 찻잔에 갓 끓인 차를 따랐다고 해보아라. 지금 바로 마신다면 어떻게 되겠느냐? 제자는 대답했습니다. 입이 대고 말겠지요. 부처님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래, 그래서 사람들은 잠시 기다리느니라. 뜨거운 차가 식기를 기다려야 비로소 마음 편히 마실 수 있다. 감정도 그러하니라. 화가 올라오고 불안이 밀려올 때 곧바로 말하거나 행동하면 그 감정에 대고 만다. 그러나 잠시 기다리고 식히고 바라보면 그 감정은 서서히 사라지느니라. 감정이 올라왔을 때 그 즉시 말하지 말고 판단하지 말고 행동하지도 말거라. 그저 멈추어라. 감정식히기 오 초 멈춤 수행. 먼저 멈춤을 떠올려라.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어라. 마음속으로 이렇게 말해보아라. 나는 지금 화가 나 있다. 그리고 단 오 초간 아무 판단도 하지 말거라. 이 작은 오 초가 너를 보호하고 소중한 관계를 지켜준다. 말은 한번 흘러나오면 되돌릴 수 없고 감정도 한번 폭발하면 회복엔 많은 시간이 들기 때문이다. 그러니 뜨거운 차처럼 잠시 식히는 마음을 기억하라. 부처님께서는 제자를 데리고 작은 연못가로 걸어가셨습니다. 그곳엔 고요한 물이 잔잔하게 머물러 있었습니다. 부처님은 손에 조약돌 하나를 집어 물속에 던지셨습니다. 작은 돌멩이가 물에 떨어지자 파문이 퍼졌습니다. 동그란 물결이 점점 넓게 번져나갔습니다. 그러다 이내 잔잔해졌습니다. 보았느냐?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돌이 물에 떨어지면 반응이 일어난다. 하지만 그 반응은 오래가지 않는다. 시간이 지나면 물결은 멈추고 물은 다시 고요해지느니라. 우리 마음도 그러하다. 감정이 일어나는 건 자연스러운 일이다. 하지만 그 감정도 결국은 사라진다. 진짜 평정심이란 감정이 생기지 않는 상태가 아니라 감정이 지나갈 것을 알고 기다릴 줄 아는 마음이다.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연습. 감정이 올라오는 것 자체는 문제가 아니다. 문제는 그 감정에 나라는 이름을 붙이고 그 안에 머무는 것이다. 나는 화났다고 말하지 말고 화가 올라오고 있다라고 하여라. 나는 불안하다가 아니라 불안이 지나가고 있다라고 하여라. 감정을 내 것이라 여기지 말고 지나가는 손님처럼 바라보면 그 감정은 나를 붙잡지 못한다. 부처님께서는 감정을 다스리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감정은 순간에 일어나지만 평온은 매일 쌓이는 습관이다. 깨달음은 이해로 끝나지 않고 반복되는 수행에서 완성된다. 그리고 제자에게 세 가지 수행을 전하셨습니다. 첫 번째, 호흡 명상. 호흡은 흔들리는 마음을 붙잡아주는 닻이다. 파도가 아무리 높아도 배에 닻이 있으면 떠내려가지 않느니라. 호흡에 집중하면 마음이 지금 이 순간으로 돌아오고 감정은 자연스레 가라앉는다. 호흡 명상 연습법. 등을 곧게 펴고 편안히 앉는다. 눈을 감고 오 초 동안 천천히 숨을 들이마신다. 다시 오 초 동안 천천히 숨을 내쉰다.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흐름에 집중한다. 마음속으로 나는 고요하다라고 반복한다. 이 짧은 호흡의 순간들이 내 안의 폭풍을 잠재우는 가장 강력한 힘이 된다. 두 번째, 관세음보살 염불. 불안이 마음을 뒤흔들 때는 자비를 떠올려라. 관세음보살의 이름을 부르면 그 자비의 기운이 너를 감싸 안을 것이다. 분노가 일 때, 불안이 치밀 때 관세음보살이라 되뇌어라. 그 부드러운 울림이 마음을 정화하느니라. 염불 수행법. 조용한 장소에서 허리를 펴고 앉는다. 두 손을 가볍게 합장한다. 나무 관세음보살을 입으로 또는 마음속으로 천천히 되뇌인다. 자비로운 빛이 내 가슴을 감싸고 있다고 상상한다. 감정이 올라올 때마다 이 수행을 반복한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자비는 모든 감정을 녹이는 따뜻한 물과 같으니라. 세 번째, 긍정의 말과 생각. 사람은 자신이 반복하는 말로 자신의 마음을 빚는다. 부정적인 말은 짜증을 자라게 하고 긍정적인 말은 감정을 맑게 만든다. 긍정 언어 습관화. 감정이 올라올 때 즉시 말하지 않는다. 나 자신에게 이렇게 말하라. 괜찮아. 이 또한 지나간다. 나는 잘 이겨낼 수 있다. 하루에 감사한 일 세 가지를 적는다. 누군가에게 하루 한 번 따뜻한 말을 건넨다. 말을 바꾸면 내가 바뀌고 내가 바뀌면 삶이 바뀐다. 긍정의 말은 내 마음의 평온을 심는다. 감정을 다스리는 방법은 수행뿐 아니라 생활 속 습관에서도 시작되느니라. 부처님께서는 제자에게 작은 씨앗 하나를 건네며 말씀하셨습니다. 이 씨앗을 땅에 심으면 무엇이 나겠느냐? 제자는 대답했습니다. 환경이 맞으면 싹이 트고 나무가 자라겠지요. 부처님께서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 감정도 씨앗이니라. 짜증도 반복되면 습관이 되고 습관은 곧 업이 된다. 너는 무엇을 심고 있는지 항상 살펴야 한다. 첫 번째, 나쁜 업을 짓지 않는 삶. 부처님께서는 감정을 자주 터뜨리는 습관이 어떻게 업이 되는지를 자세히 설명하셨습니다. 화를 낸다는 건 또 다른 화의 씨앗을 심는 일이다. 날카로운 말, 무심한 눈빛, 성급한 판단은 모두 마음의 흔적을 남긴다. 그 흔적이 모여 삶을 괴롭게 만든다. 감정이 올라올 때 먼저 지금 나는 씨앗을 심고 있다고 생각해라. 지금 내 반응이 미래의 나에게 어떤 열매를 맺을지 상상해라. 짜증이 아닌 따뜻한 말 한마디, 조용한 침묵 하나로 좋은 업을 심는 연습을 하여라. 화가 나면 참는 것이 아니라 화를 키우지 않는 것이 진짜 수행이니라. 두 번째, 감사하는 마음을 지니는 습관. 어느 날 부처님께서는 들판에 핀 작은 들꽃을 가리키며 제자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꽃을 보아라. 아무도 보지 않아도 불평하지 않고 그 자리에 피어나 향기를 낸다. 그저 존재함에 감사하고 있을 뿐이다. 우리는 감정이 올라올 때 불만보다 감사를 먼저 떠올려야 한다. 감사 수행법. 아침에 눈을 뜰 때 숨 쉬고 있음에 감사한다고 마음속으로 말하거라. 하루 중 감사한 일 세 가지를 기록해라. 따뜻한 햇살, 맛있는 한 끼, 누군가의 웃음, 남에게 받은 작은 친절에도 고맙다는 말을 꼭 전해라. 잃은 것을 세지 말고 지금 가진 것을 바라보아라. 감사하는 마음은 짜증이 뿌리 내릴 수 없는 밭이 되는 것이다. 그 마음 위에는 오직 평온과 기쁨만이 자라나게 된다. 감정은 받지 않으면 내 것이 아니다. 어느 날 부처님께서 길을 걷고 계셨습니다. 그때 한 남자가 다가와 갑작스럽게 욕설을 퍼붓기 시작했습니다. 너 같은 자가 어떻게 스승이라 불릴 수 있느냐? 너의 가르침은 가짜다. 주변 사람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미동도 없이 고요히 그 남자를 바라보셨습니다. 함께 걷던 제자가 분노하며 말했습니다. 스승님, 저 사람을 그냥 두시겠습니까? 말씀만 하시면 제가 응징하겠습니다. 그러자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만약 누군가가 선물을 가져왔는데 내가 그것을 받지 않으면 그 선물은 누구의 것이겠느냐? 제자는 대답했습니다. 그건 주는 사람의 것이지요. 부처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 마찬가지로 누군가 내게 욕을 퍼부어도 내가 그것을 받지 않으면 그것은 그의 것이 된다. 나는 그 감정을 받지 않을 것이다. 감정은 받지 않으면 머무르지 않는다. 이 말에 욕설을 퍼붓던 남자는 얼굴이 붉어졌고 잠시 후 스스로 고개를 숙이며 자신의 행동을 반성했습니다. 이 일화를 통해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화는 누가 나에게 주는 것이 아니라 내가 받아들이는 것이다. 감정은 주어도 내가 받지 않으면 머물지 않는다. 그러니 누군가 짜증을 내고 화를 낸다고 해서 그 감정을 꼭 내 마음에 들여놓을 필요는 없다. 그건 그의 감정일 뿐. 이렇게 거리두기를 할 수 있다면 나의 평정은 쉽게 무너지지 않을 것이다. 불은 탈 것이 있어야 타오른다. 어느 날 한 바라문이 부처님께 질문하였습니다. 스승님은 감정이 없습니까? 화가 날 때는 없습니까? 부처님은 조용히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나도 인간의 몸을 가졌기에 감정은 올라오기도 한다. 하지만 나는 그것에 타오를 연료를 주지 않을 뿐이다. 부처님은 조용히 연못가에 나뭇가지를 주어 모닥불 옆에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바라문에게 물었습니다. 이 나뭇가지는 젖어 있다. 이 상태로 불 속에 넣으면 불이 타겠느냐? 바라문은 대답했습니다. 아니요. 젖은 나뭇가지는 타지 않습니다. 부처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 불은 탈 것이 있어야 타오르느니라. 마음도 그렇다. 집착과 기대라는 연료가 없다면 그 어떤 화도 짜증도 타오르지 않는다. 감정이 일어날 때 이렇게 물어보라. 감정이 올라오는 순간 지금 내 안에 이 감정을 붙잡아야 할 이유가 있는가? 내가 이 화를 키우고 있는가? 감정은 마치 불과 같다. 불은 불씨보다 타오르게 만드는 연료가 더 중요하다. 그렇다면 감정을 다스리는 지혜란 불이 아니라 연료를 살피는 것이니라. 나는 지금 왜 이렇게까지 반응하는가? 지금 내 마음에 뭐가 그토록 아픈가? 이 자각이 시작되면 불길은 스스로 꺼지기 시작합니다. 이제 우리는 감정을 없애려 애쓰기보다 그 감정이 자라지 않도록 연료를 주지 않는 마음의 태도를 배워야 합니다. 고요는 저절로 오지 않는다. 초대해야 한다. 지금 이 순간 편안하게 앉아 잠시 눈을 감아봅니다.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부드럽게 내쉽니다. 당신의 마음속에 오늘 하루 남아있던 불안, 짜증, 분노의 흔적들이 있다면 그것들을 억누르려 하지 말고 그대로 바라보아 주세요. 숨을 들이쉴 때마다 내 안의 고요를 받아들이고 숨을 내쉴 때마다 내 안에 불필요한 감정들을 흘려보냅니다. 나는 괜찮다. 이 또한 지나간다. 지금 이대로 충분하다. 이 말을 마음속으로 세 번 조용히 되뇌어 보세요. 감정은 없애는 것이 아니라 통과시키는 것. 감정은 이겨야 할 적이 아닙니다. 감정은 스스로 흘러가는 물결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 물결에 휘말리는 것이 아니라 잠시 그 흐름을 지켜보는 것입니다. 화가 나는구나. 불안이 올라오는구나. 그저 그 존재를 인정하고 함께 앉아주는 연습을 하세요. 그 순간부터 당신의 마음은 흔들려도 무너지지 않는 단단한 평정을 갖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에서 당신의 마음에 가장 오래 남은 한 문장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감정은 피할 수 없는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그러나 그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흘려보내는 연습, 그것이 바로 마음을 다스리는 수행입니다. 오늘 하루도 당신의 마음이 부처님의 가르침처럼 고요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합장합니다.